안녕하십니까. 앵무새연구소의 심용주 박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비디오를 통해서 만나뵙게 된 것은 새롭게 출간된 앵무새 번식기술 가이드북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동책은, 이 서적은 앵무새와 관련하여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목마름을 한 번에 해소할 수 있는 아주 주요한 핵심적인 앵무새 사육, 번식 사육 기술 서적입니다. 기존에 저희 앵무새 연구소는 앵무새 수의학, 앵무새 유전학 등과 같은 앵무새와 관련된 국내 최초의 아주 주요한 핵심 기술 서적들을 축차적으로 선보인 바 있습니다. 이러한 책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앵무새 관련 지식들이 진일보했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앵무새 번식기술 가이드북은 장장 5년의 작업 기간을 통해서 세상의 빛을 보게 됐습니다. 이 책은 로즈마리 로 여사라든지 하워드 보렌 같은 전 세계적으로 아주 저명한 앵무새 인공증식 전문가, 대가급에 올라있는 분들의 서적을 독점 계약해서 한국어로 최초 출간한 서적으로서 앵무새 인공증식의 전반적인 부분은 물론 특히나 인공부화, 인공육추와 같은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 심도 깊게 최신 기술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전화를 주십니다. 하루에도 보통 서너 분 정도가 전화를 주시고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새가 새끼를 낳지 않습니다. 새가 알을 낳는데 무정란입니다. 알을 낳고 부화까지 했는데 오래지 않아 죽어버렸습니다. 무엇이 문제인가요? 제가 그분들에게 항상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들의 앵무새에 대한 이해는 얼마나 되십니까? 앵무새와 관련하여 최소한 어느 정도의 지식이나 지식을 얻고 학습을 하셨습니까? 등을 여쭤봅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고개를 흔드십니다. 앵무새와 관련한 어떤 책도 읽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기존에 있는 이른바 선배 번식가들이 하고 있는 방식을 옆에서 보고 곁눈질로 어깨너머로 배웠다고 하시더군요. 그분들이 하는 말씀, 그것만 가지고 어떻게 앵무새 번식의 전문가, 앵무새 번식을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1년 동안 청소도 하지 않는 사육장, 똥판에는 똥뿐만 아니라 먹이와 곰팡이가 그득하고 물통 안에는 허연 녹태, 청태가 껴서 물이 썩어 들어가고 있고 새장은 날개를 펴기도 어려울 정도로 비좁고 그런 상황 속에서 사는 앵무새가 과연 제대로 번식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서적에서는 여러분들이 현재 간과하고 있는 앵무새 번식과 관련되는 모든 부분을 총망라해서 최신의 기법으로 심도 깊게 다루고 있습니다. 앵무새 번식으로 삶을 바꾸고 싶으십니까? 구미에 있는 저명한 사육가들이나 성공한 사육 번식가들과 같은 길을 걷고 싶으십니까?
이 책이 여러분을 앵무새 번식의 신세계로 인도할 것입니다. 동서적은 스토어팜을 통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세부적인 사항은 블로그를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앵무새 연구소의 심용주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